안녕하세요, 태용티비입니다. 오늘은 빈센트 반 고흐가 정말 사랑했던 술, 압생트 소개해드릴게요. 압생트가 무슨 술이냐면 증류주에다가 아니스, 회향, 그 다음 쓴쑥을 넣고 으깨은 다음 그걸 다시 한 번 더 증류해서 만든 술을 압생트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압생트는 스위스에서 제일 처음 개발됐고요. 만드는 방법이 되게 간단하고 가격대가 아주 저렴해가지고 이십 세기 초 거의 대부분의 서민층, 그리고 특히 가난한 예술가들이 엄청 사랑했던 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유명한 일화가 있죠. 빈센트 반 고흐가 압생트를 마시고 귀를 자른 사건. 그것 때문에 더 유명해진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는데, 압생트에 들어가는 쓴쑥에는 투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투존을 많이 흡수하게 되면은 뭐 환각작용이나 뭐 시신경마비 이런 게 있다고 해서 판매가 금지됐던 술입니다. 하지만 이거 잘못된 설이고요. 환각작용이나 시신경을 마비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십 세기 초에 모든 사람들이 이 압생트만 엄청나게 마시니까 압생트를 견제하고자 와인업자들이 이 압생트에는 투존이라는 나쁜 성분이 있고 이게 몸을 해친다, 그렇게 해서 엄청난 로비를 했고요. 여기에 결정타를 먹인 게 스위스의 한 농부가 이 압생트를 마시고 자기 일가족을 살해하고 자살한 사건이 결정타가 되면서 이 압생트가 판매 금지됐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다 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지금에 다시 생산되는 게 이 압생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압생트는 그 예전에 있던 투존이 문제가 된다 해서 그 성분은 빠진 상태로 들어오는 게 지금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압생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압생트를 가지고 간단하게 맛을 보고 어떤 맛이 나는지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압생트를 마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웬 압생트가 왜 두 병이지? 압생트는 한 회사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고요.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데 제일 대표적인 거 두 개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있는 이 압생트는 도수가 오십오 도인 프랑스산 압생트고요. 여기에 있는 이 압생트는 도수가 칠십 도인 스페인산 압생트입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설명하겠지만 여기에 있는 이 압생트는 도수가 칠십 도이기 때문에 예전에 이십 세기 초에 마셨던 압생트랑 상당히 많이 흡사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압생트는 보시면 리큐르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당이 되게 많을 거고요. 여기에 있는 압생트는 보시면은 아니스 향을 넣은 증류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 간단하게 맛을 비교심 해보고 압생트 마시는 방법 두 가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잘 따라오세요. 프랑스산 오십오 도 압생트입니다. 퀄리티는 이게 더 좋아 보이죠? 당연히 이게 조금 더 비싸요. 조금만 따를게요. 자, 그 다음 칠십 도짜리 스페인산 압생트입니다. 얘 역시 조금만 따를게요.
오십오 도 압생트 프랑스 한번 맛볼게요. 쑥향 엄청 진하고요. 그리고 한 번씩 손님들이 얘가 어떤 향이 난다면 약간 박하향, 방향도 되게 진하다고 합니다. 아주 여러가지 향신료, 진한 향신료 향이 엄청나게 올라와요. 어, 알코올 도수 확실하게 느껴지고요. 아마 처음 맛보는 분들은 어, 이거 뭐야? 라고 확실히 느낄 만한 그런 맛이에요. 살면서 처음 맛보는 느낌? 쑥냄새, 박하향 이런 것들이 엄청 진해요. 손님이 말했듯이 방아향 같은 것도 엄청나고요. 아니스향, 그리고 입에서 스파이시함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오, 오십오 도 알코올이 진짜 탁 때린 느낌도 확 나고요. 이 피디 맛볼래?
No.
어? <laughs> 이 피디 안 마신대요. 야, 진짜 독특해요 이거. 정말 독특한 건 마셔보고 싶다 하면 이거 압생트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고양이 왔어.
어머, 너 왜 왔어?
어, 고양이가 왜 왔지?
어머, 이건 찍어야 해.
어, 영상 촬영, 지금 영상 촬영하는데 고양이 올라왔어요. 건물인데. 같이. 그리고 압생트가 되게 재미난 게, 제가 지금 압생트를 손님들한테 판매한 지가 한 칠 년 정도 되거든요. 압생트는 호불호가 완벽합니다. 그냥 먹을만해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정말 좋아하든가 정말 싫어하든가. 이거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 향이 워낙 진하기 때문에 첫 잔으로 절대 안 드시고요. 집에 가기 마지막 술로 항상 이걸 드세요. 얘를 첫 잔으로 마셔버리면은 그 어떤 칵테일, 그 어떤 술이 다 압생트 향이 올라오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아, 살짝 두려운데 칠십 도짜리 압생트예요. 아, 얘는 기존에 제가 아까 맛봤던 오십오 도짜리 프랑스산 압생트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술 향이 엄청나게 세요. 오, 코가 살짝 찡 하는 알코올 향이 딱 올라오고요. 아까 맡았던 아니스향, 쑥향, 박하향 이런 향들이 되게 약하게 느껴집니다. 아, 맛이 무서운데. 칠십 도짜리 압생트잖아요. 예전에 반 고흐가 마신 압생트 도수랑 거의 흡사할 거라고 보고요. 반 고흐가 이 압생트를 마시고 귀를 자른 일화는 되게 유명하죠. 뭐 저는 그럴 리는 없겠지만 반 고흐는 정신분열증이 있었고요. 와, 칠십 도짜리 알코올이 확 느껴지고요. 얘에 비해서 단맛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아까 여기서 느꼈던 아니스 향, 여러가지 향신료 향들 있죠. 그 향들이 아주 낮다고 보시면 돼요. 압생트의 아주 진한 향, 그 다음에 그 정도의 당, 그 정도의 달달함이 싫다면은 요거 추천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근데 독해요. 요거는 술 잘 마시는 사람 아니면 도전 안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와, 독하다. 정말 독해. 압생트 neat로 마셔봤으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나 펍에 갔을 때 마시는 방법 바로 보여줄게요. 우선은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와, 이거 칠십 도 제가 무서워서 그냥 오십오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압생트 전용 잔인데 굳이 압생트 전용 잔 필요 없고요. 그냥 일반 언더락 잔이면 상관없습니다. 이것도 압생트 전용 스푼인데 이 압생트 사시면 이렇게 포장이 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산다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고요. 전용 잔에다가 압생트 스푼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각설탕 올려주시고요. 압생트 일 온스 편안하게 부어주시고 불을 붙여서 각설탕을 살짝 녹일게요. 압생트는 너무 독하기 때문에 각설탕을 녹인 위에다가 물을 부어줄게요. 압생트 일 온스 넣었으니까 똑같이 물 일 온스 넣고 이 각설탕을 최대한 녹여서 마시는 게 일반적으로 압생트 마시는 방법입니다. 천천히 느긋하게 마셔야 이 설탕을 녹일 수 있는데 바로 맛보겠습니다. 너무 무서워. 이거 마시는 것도 무서운데 그 다음 거 생각하니까 지금 더 무서워요. 왜 다음 게 무서운지 보시면 알 거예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음! 오, 요렇게 마시는 거 적극 추천할게요. 아까 압생트 여러가지 향신료나 허브 맛이 너무 진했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 도수가 너무 독해서 목 넘김이 딱히 편하진 않았는데 지금은 훨씬 더 편하고요. 오십오 도니까 도수는 이십칠 점 오 도? 어, 나, 나 산수 잘해. 향도 부드럽고요. 음, 설탕 들어가서 단맛도 상당히 강해지고, 제가 단맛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 얘가 워낙 독해가지고 왠지 모르게 단맛이 더 땡기는 느낌? 아, 네, 괜찮아요. 이피디?
치과 냄새 나요.
<laughs> 맞아, 치과 냄새. 맞아, 치과의 그 뭐라 그러지? 아말감, 어, 아말감 냄새 좀 나요.
아말감.
그게 정향 냄새거든요. 유럽 애들이 정향 냄새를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치과 때문에 그 정향 냄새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막 그렇게 받치는 느낌은 전혀 없지.
네. 제가 처음에 칠 년 전에 압생트 샷을 먹고, 아, 이 아이는 나랑 더 이상 만나는 아- 아이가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안 먹고 있다가 손님께서 다른 방법을 추천해 주시고 압생트를 조금 먹기 시작했었거든요.
나도 나도. 응. 응.
근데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재미난 건 제가 저, 아까 저거를 스트레이트로 마시고 설탕을 녹이고 마셨는데 입안이 살짝 쇠한 느낌, 스파이시함 때문에 쇠한 느낌 아직 있어요.
리스테린.
아, 그러고 보니까 리스테린에서 나는 그런 향도 살짝 나는 것 같아.
그죠?
어, 리스테린.
달달한 리스테린? 근데 맛있어요.
아, 음.
이거 향신료 향이 세서 요리에도 많이 쓰거든요.
음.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 처음에 코로 가는 분들은 항상 마시는 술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볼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마셔볼 방법은 너무 두렵긴 한데 이거를 마시는 방법 어떻게 알았냐면은 가게에 러시아 손님 오셨는데 저희한테 압생트를 주문하시더라고요. 물을 타서 드릴까요? 아니면 니티로 드릴까요? 아니면 설탕을 녹여 드릴까요? 하니까 Nope! 러시아는 절대 그렇게 안 먹어도 돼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은 언더락잔, 브랜디잔, 냅킨, 휴지, 그 다음 빨대가 필요합니다. 압생트, 브랜디잔에 압생트 일 온스를 넣고요. 자, 지금부터는 빨리 갈 거니까 잘 따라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무서워요. 안에 불 붙여 주시고요. 자, 불 붙은 압생트를 천천히 기화시킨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돌려줘요. 어느 정도 됐으면은 덮고 닫습니다. 그러면 알코올이 어느 정도 올라오겠죠? 그러면 이 모여있는 기화된 알코올을 빨대 위에 바로 올릴게요. 그 다음에 바로 압생트는 불이 안 붙어 있는 걸 확인하고요. 바로 원샷. 그 다음 여기 안에 기화되어 있는 알코올을 빨아서 마시는 겁니다.
보는데 제가 기침이 나와요.
와, 이거 컷 편집 없이 가라. 없이, 없이 가라, 가라. 없이 가야 돼. 와, 이거 와,
<laughs> 어디까지 편집을 안 해야 되죠?
그냥 대충 여기까지 통으로 편집하지 마. 와, 이거 어느 정도냐면은 기존에 제가 압생트를 설명했던 그런 여러 가지 맛 있죠? 그게 말초 신경까지 확 와닿는 느낌이에요. 지금 온몸에 소름 다 돋았고요. 와, 러시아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알, 알 것 같아요. 역시 불공구. 참고로 그 러시아 손님은 여자분이었는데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그날 한 서너 잔 드시고 가셨어요.
어, 맞아. 그날 이렇게 서너 잔 이런 식으로 압생트를 드시고 가셨거든요.
와, 정신이 번쩍 드네. 한번 요렇게 드셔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벤트성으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단 알코올 해독 능력이 약하다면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그리고 항상 불조심. 아까 제가 얘기했죠. 불 확인하고 드시라고. 항상 불 조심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마무리할게요. 내가 향신료 같은 쪽이 정말 세다, 그리고 내가 술 좀 잘 마시고 자극적인 거를 좋아한다 하시면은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단 술 못 드시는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술이 이 압생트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압생트 한번 구매해 볼 만한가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손 들어!
안녕!
끝!